벚꽃으로 집안 전체를 장식하는 꿈. 가정이 화목해지고 사업이 잘 풀리게 될 것을 나타낸다. 벚꽃나무를 심는 꿈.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풀리게 될 것을 나타낸다. 피지 않는 벚꽃을 본 꿈. 초조해하는 심리 상태가 꿈으로 실현된 것을 나타낸다. 벚꽃나무의 가지가 부러진 꿈. 흉몽이다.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라주지 않는다. 병이나 사고가 나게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. 벚꽃을 먹는 꿈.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될 것을 의미한다. 벚꽃 향기를 맡는 꿈. 능력을 인정받게 되고 반가운 사람을 만나게 될 징조다. 연애운이 상승하게 될 것을 의미한다. 벚꽃을 꺾는 꿈. 합격이나 취직을 의미한다. 산에 활짝 핀 벚꽃으로 가득했던 꿈. 사회생활로 인한 지출이 늘어나고 지인들과의 왕래가 활발해질 것을 암시한다. 벚꽃이 만발하는 꿈. 귀인을 만나게 되거나 연애운이 상승하게 된다. 태몽이라면 예쁜 딸이 태어날 것을 암시한다. 활짝 핀 벚꽃이 금방 시들어서 바닥에 떨어지는 꿈. 흉몽이다. 진행하던 일이 중단될 위기를 겪게 될 징조다. 재물의 손실이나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. 겨울에 벚꽃이 피었던 꿈. 뜻밖의 푼돈이 생기게 될 징조다. 수많은 벚나무를 보았던 꿈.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을 암시한다.